일 루로 달려가는 상황에서 홈플레이트 앞에서 본인이 친 타구에 말 그대로 헤딩슛을 하면서 헤더를 하면서 가는 상황이 발생했고요. 그래서 따라서 주심은 즉각적으로 아웃을 선언했습니다. 타석에서 본인이 치고 난 뒤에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타구에 맞으면서 아웃 처리가 되었습니다. 고명준 선수의 아웃 처리는 사실 룰적으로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 공식 규칙 오 점 영구 아웃편에 보시면 A항의 타자 아웃, 타자가 아웃인 경우는 다음과 같다. 여기에서 일곱 번째 항을 보시면 야수와 투수 포함한 모든 야수를 말합니다. 수비자에게 닿지 않은 페어볼이 타자 주자에게 먼저 닿았을 경우, 어, 그래서 아웃이 된다. 그 주자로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항에 B항 주자 아웃이 있고요. 주자는 똑같이 칠 번 항에 있는데 주자가 페어 지역에서 내야수, 투수 포함해서 닿지 않았거나 야수와 투수를 통과하지 않은 페어볼에 닿았을 경우 이 부분은 주자가 타구에 맞았을 때 아웃 처리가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고명준 선수는 일단 타격을 했고요. 사진을 보시게 되면 배터박스를 이미 벗어났습니다. 일 루로 달려가는 상황에서 홈플레이트 앞에서 본인이 친 타구에 말 그대로 헤딩슛을 하면서 헤더를 하면서 가는 상황이 발생했고요. 그래서 따라서 주심은 즉각적으로 아웃을 선언했습니다.